Hi. 어, 이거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예쁘니까. 눈 내리는 게 너무 예쁘네. 어, 저는 지금 이제 목동으로 이사했어요. 그래서 짐을 다 풀진 않았는데 이제 내일 풀 거고 반 정도는 풀었어. 지금 티비 보이시나요? 티비 내일 설치할 거고 그 다음에 요렇게 지금 요렇게 예쁘게 강아지 자고 있고, 자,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저거 루피랑 저거랑 저렇게 예쁘죠? 그리고 요렇게 됐고, 음, 집이 전체적으로 되게 아늑하고 넓어요. 지금 짐이 이렇게 한가득인데도 엄청 넓잖아요. 그리고 어, 저기 현관문이 저렇게 색깔이 갈색이잖아. 브라운이잖아. 그래서 좀 뭔가 되게 따뜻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중으로 보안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올 때 이제 한번 그거 뭐지? 비번 누르고 들어오고, 이제 문도 비번 누르고 들어오니까 복도에도 어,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거지. 여기 사는 사람 아니면. 그래서 그리고 되게 조용해요. 되게 벽이 두껍고 되게 따뜻해. 지금 이십일 도 정도밖에 안 되는데 지금 뜨끈뜨끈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통창. 그러니까 창이 엄청 크죠. 그래서 환기도 잘 될 것 같고, 그리고 화장실에도 조그맣게 창이 있어서 문을 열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장실만 열어놨어. 아, 화장실만 저렇게 열어놓고 뭐지? 불을 켜놨어요. 그 조명을 켜놔야 되는데 지금 짐을 다 안 풀어서 내일은 해서 풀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 이게 엄청 좋더라고. 이게 제가 이제 이거 두 개가 있는데 요걸로 오늘 좀 지저분한 그런 곳 몇 군데만 닦았어요. 쓱쓱. 하, 그리고 아, 힘들어. 아. 음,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거 원래 있었던 건데 그 집이 너무 비좁고 막 이래가지고 제가 일부러 짐을 다 안 풀었잖아요. 그래서 저게 이제 저 서랍장에 다 있었어요. 저 루피랑 저것도 다. 그래서 이제 짐을 다 이제 꺼낼 예정이고. 하...
그리고 얘도 원래 책상에 옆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뒤로 할 수가 없는 애였는데 지금 완전체가 됐어요. 굉장히 고급스러워. 얘랑 얘랑 그리고 저기 거울까지 해서 다 원목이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제가 부산에 두 달 정도 살 때 누가 이걸 버린 거야. 그래서 바로 저 세 개를 다 주워 온 거예요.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아, 이거는 산 거다. 이거는 중고 거래에서 삼만 원에 산 거고 싸죠. 삼만 원인가 이만 원에 샀어. 근데 이거랑 거울은 제가, 제가 이제 저 웬만하면 주워 오는 거 안 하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거야. 이거 보세요. 진짜. 거울도 진짜 크고 되게 좋아. 보시면 이게 엄청 뭐 스크래치도 별로 없어. 그냥 바닥 부분만 있어. 다 괜찮아요. 아주 좋은 물건을 버리셨더라고. 이사 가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저는 너무 득템했죠. 하, 그 옵션이 에어컨, 냉장고, 그 다음에 저거, 그리고 밖에 이제 뭐 가스렌지라던가 뭐 그런 거? 그 정도? 그리고 그래서 지금 장롱을 생각을 안 했어. 장롱이 당연히 있는 줄 알고 장롱을 사야 돼. 장롱도 사고 일단은 음, 예쁜 걸로 사려고요. 흰색이나 아니면 베이지, 뭐 브라운 요 정도? 약간 저는 따뜻한 그런 원목도 괜찮고 그냥 좀 따뜻한 계열로 사려고요. 그래서 이십 일에 이제 돈 나오니까 이제 구 일 남았죠? 오늘 십일 일이니까.